네, 이어서 만나볼 코너는 제철 식재료와 이색적인 레시피를 소개해드리는 신선한 우리밥상 만나보겠습니다. 네, 오늘의 주인공은요, 요즘에 카페 디저트로도 아주 핫한 과일인데요. 겨울철에 입맛을 사로잡을 새콤달콤한 딸기, 지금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신선한 우리밥상.
창희 씨 시작하기 전에 제가 오늘 간단한 퀴즈 하나 드릴게요.
네.
지금 여기도 달콤한 향이 솔솔 나죠?
네. 그런데요. 아, 이 향이 뭔지 맞춰라 이런 말이에요. 아니 사실 그 겨울 되면 야, 이 향 딱 맡으면 아, 바로 답이 나오죠. 그거 아닙니까 혹시?
역시 눈치가 빠르시네요.
네.
오늘의 주인공 새콤달콤한데 한 입에 쏙 들어가는 데다가 추운 계절에 오히려 더 맛있어지는 빨간 과일인데요. 딱 떠오르는 게 있으시죠?
네, <laughs> 맞습니다. 바로 딸기 아니겠습니까? 향도 향이지만 아, 새콤달콤 말씀하셨잖아요. 예, 진짜 새콤하면서 입속에 딱 계속 머금고 있으면 오, 달콤한 맛까지 오늘 그 주인공 딸기 기다렸습니다.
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겨울 딸기인데요. 원래 딸기 제철이 늦봄부터 초여름까지였잖아요. 하지만 요즘은 하우스 재배가 흔해지면서 겨울이 오히려 딸기가 가장 맛있는 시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요즘 막 수확된 겨울 딸기가 시장에 본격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입안 가득 퍼지는 새콤달콤한 딸기가 찾아왔습니다. 1990년대 비닐하우스 재배가 보편화되면서 겨울 과일의 주인공이 됐는데요. 지금 딱 이맘때 가장 달콤한 매력을 자랑한답니다.
상상만 해도 침이 고입니다. 자, 겨울 딸기 빨리 만나보고 싶네요. 지금 장보러 출발합니다. 오늘의 주인공 겨울 딸기 드디어 제 앞에 나타났습니다. 이 빨갛게 탐스러운 딸기를 보니까요, 정말 먹음직스럽습니다. 자, 그중에 가장 좀 빨간 딸기 어느 딸기일까요? <laughs> 발견했습니다. 요거 맛부터 봐야죠. 자, 우와! 아, 이래서 겨울 딸기, 겨울 딸기 하네요. 정말 맛있습니다. 이거 하나 더 맛보고 싶은데.
창희 씨, 하나 더 드실 수 있나요?
하나 더 드시고 <laughs> 먹고 싶죠? 잠깐만요. 전문가님 갑자기 나타나셨네요.
예. 대신 문제 하나만 맞춰보실까요?
아, 문제? 야, 뭐 딸기 관련 문제겠죠? 예, 뭐 당연히 제가 문제 잘 맞추거든요.
지금 맛보신 딸기는 어디 출신일까요?
<laughs> 잠깐만요. 아니, 혹시 저는 어디서 태어난지 아십니까?
아, 잘 모릅니다.
<laughs> 저도 어떻게 알겠어요, 그러면?
알고 드셔야 맛있죠. 지금 맛보신 딸기는 경남 산청군에서 온 겨울 딸기입니다. 산청은 지리산 자락의 청정지역이라 해발이 높고 기온이 낮아 당도가 쭉쭉 올라가는데요. 그래서 이곳 딸기는 평균 11브릭스 이상 달고 맛있는 걸로 유명합니다.
야, 제가 맛을 보니까 진짜 산청 딸기 맛있네요. 저 근데 이렇게 겨울 딸기가 맛있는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네, 겨울 딸기가 유난히 유명한 데는 이유가 있는데요. 딸기는 꽃이 핀 뒤에 수확까지 걸리는 시간이 계절마다 다른데요. 겨울에는 60일부터 70일, 봄에는 30일에서 45일 정도 걸립니다.
아, 겨울이 좀 더 오래 걸리네요. 뭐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맞아요. 늦가을과 겨울은 밤이 길고 기온이 낮아서 딸기가 밤 동안 소모하는 양분이 적은데요. 대신 익는 기간은 길어지니까 열매 안에 양분이 차곡차곡 더 많이 쌓이죠. 그래서 당도가 높고 단단한 겨울 딸기가 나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 겨울에 맛보는 딸기가 정말 맛있군요. 근데 뭐 산청에서 재배되는 또 딸기는 재배 방식이 좀 다르다고 하던데요.
네, 그것도 큰 강점입니다. 산청 딸기는 땅에서 키우는 방식이 아니라 1m 이상 높이에서 딸기를 키우는 하이 베드 재배를 해요. 이 방식은 땅에서 올라오는 한기를 피할 수 있고 병해충 발생도 줄어듭니다. 그래서 과육이 더 부드럽고 당도가 높고 저장 기간이 긴 게 특징입니다.
네, 하이 베드 재배, 그야말로 제 눈높이에서 재배를 하고, 오, 또 들어보니까요. 정말 뭐 명품 딸기가 나올 수밖에 없네요. 오늘 말씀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겨울과일의 여왕으로 떠오른 달콤한 딸기 잘 고르셨죠? 이맘때면 더 생각난다는 달콤한 매력의 주인공 산청 딸기. 궁금한 가격 정보도 알려드립니다.
강사님, 오늘 준비하신 딸기 나왔습니다. 우리 강사님이 뭐 딸 기다리는 마음으로 기다리셨겠지만, <laughs> 네, 딸기를 그대로 들고 왔습니다. 아, 저는 그 살짝 맛을 봤거든요. 아, 너무 맛있어가지고 들고 오는 내내 이게 없어지지 않을까 했는데 그 참았습니다. 왜냐면 우리 강사님의 요리 궁금하거든요. 어떤 요리입니까?
네, 오늘은 겨울 딸기를 활용해서 딱 이 계절에 즐기기 좋은 디저트를 준비해봤는데요. 바로 딸기 모찌와 딸기 라떼입니다. 우선 재료부터 보실까요? 네, 먼저 딸기 모찌에 들어갈 재료로는 겨울 딸기와 함께 찹쌀가루와 설탕, 양갱과 전분가루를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다음으로 딸기 라떼에 들어갈 재료로는 딸기와 함께 설탕, 우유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딸기는 꼭지를 제거한 뒤 깨끗하게 씻어 물기를 완전히 제거합니다. 그 다음 용기에 양갱을 담아 가볍게 으깬 후 전자레인지에 1분간 돌려 부드럽게 녹여주세요. 여기에 딸기를 넣어 양갱이 골고루 묻도록 코팅합니다. 이제 찹쌀가루에 소금을 섞고 뜨거운 물을 조금씩 부어가며 쫄깃한 찹쌀떡 반죽을 만들어주세요. 완성된 반죽은 전자레인지에 한 번 더 익힌 뒤 찰기가 생길 때까지 충분히 치대 준비합니다. 마지막으로 반죽을 알맞은 크기로 나누고 양갱에 코팅한 딸기를 감싸 모양을 잡아주면 딸기 찹쌀떡 완성!
딸기 라떼는 훨씬 더 간단합니다. 먹기 좋게 썬 딸기에 설탕을 넣고 냄비에서 뭉글하게 끓여주세요. 여기에 우유를 더해 섞어주면 집에서도 즐기기 좋은 딸기 라떼가 완성된답니다. 맛과 비주얼 어느 하나 빠질 게 없는 완벽한 한상 차림. 딸기의 달콤한 변신 어떠신가요? 이제 눈으로만 볼 수 없겠죠? 먼저 쫀득한 딸기 찹쌀떡부터 들어갑니다. 달콤함이 입안에 퍼질 즈음 부드러운 딸기 라떼까지 곁들이면 이 조합 맛이 어떨까요?
일단 딸기 모찌는요, 딸기의 그 상큼한 맛과요, 그 앙금의 달콤한 맛, 그리고 떡의 쫄깃한 맛이 와, 박자가 너무 잘 맞습니다. 너무 맛있고요. 씹으면 씹을수록 딸기의 어떤 상큼한 강렬한 맛이 계속 들어오니까 기분까지 좋아집니다. 자, 그리고 딸기 라떼는요, 딸기가 또 듬뿍 들어가 있다 보니까요, 제대로 <laughs> 딸기 라떼, 부드러운 라떼를 즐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적극 추천합니다. 맛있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시민맛평가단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겨울철에 생각나는 과일이 있다면 어떤 과일일까요?
딸기죠.
아, 특별히 딸기라고 말하는 이유가 있나요?
아, 우리 집 식구들이 딸기 환장합니다.
딸기로 저희가 요리를 만들었습니다.
네.
이게 뭐지?
딸기 모찌.
아, <laughs> 정답! 바로 모찌.
네.
자, 이 모찌 맛 한번 보시고 맛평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먹음직스러운데요. 예.
딸기를 좋아하는 시민 맛평가단의 입맛에는 어떨까요? 그 결과 지금 공개합니다.
딱 씹었는데 딸기가 너무 달아요. 딸기가 너무 맛있어요.
아, 딸기가 맛있어가지고.
네.
자, 그러면 이 요리 누구를 위해서 만들고 또 누구와 함께 맛보고 싶습니까?
우리 아들이요. 준서가 엄마가 오늘 딸기 모찌 해줄게. 사랑해.
오늘 준비한 겨울철 산청 딸기 정말 알차게 알아본 시간이었습니다. 자, 새콤달콤한 맛에 오늘 하루가 계속 딸기가 생각날 것 같은 행복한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또 딸기는 비타민C가 정말 풍부해 레몬보다 많고 사과보다 무려 10배나 높다고 하는데요. 덕분에 면역력을 높이는 데도 좋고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피부 건강과 피로 회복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네, 그만큼 맛과 영양이 좋아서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최고의 간식이 아닐까 싶은데요. 아, 오늘 저 한 팩 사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또 특히 산청처럼 기온차가 크고 공기가 맑은 지역에서 자란 딸기는 과육이 더 부드럽고 당도가 높아서 인기가 많은데요. 요즘은 산지 직거래로 신선한 겨울 딸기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볼 수 있는 곳이 많다고 하니까요. 이번 한 주 달콤한 겨울 딸기로 건강까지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신선한 우리밥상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도 신선한 식재료로 여러분들 안방까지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신선한 우리밥상 다음 주에 만나요.
네, 영상 잘 만나보고 왔습니다. 이 영상에서 본 것처럼 딸기 찹쌀떡 그리고 딸기 라떼로 만들어 보니까 보기도 너무 좋고 맛도 좋아 보이는 게 이 연말에 홈파티할 때 꾸며놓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홈파티에 딸기도 빠질 수 없잖아요.
아, 물론이죠.
네, 이렇게 다가오는 연말에는 사랑하는 사람들과 이 딸기 디저트 꼭 즐겨보시길 저희가 추천드릴게요.